네, 오늘 방송 하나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어제 방송을 남겼는데 어제 방송대로 좀 안 갔습니다. 안 간 게 뭐냐면 어, 삼공육공공까지는 찍어주고 뭔가 움직임이 나올 거라 예상을 했는데 어제 좀 미달이 나왔어요. 아쉽게도 미달이 나온 상황이고 어, 좀 아쉽게 됐습니다. 사실은 좀 올라가줄 확률을 높게 본 게 여기가 좀 엠파동 느낌도 있고, 그리고 여기가 지금 원추세 하나의 어떠한 임펄스 형태를 보여줄 것 같아서 좀 이런 식으로 임펄스가 나오고 다시 한번 눌림을 줬다가 좀 슈팅을 내주지 않을까, 좀 이런 그림을 조금 더 메인, 메인으로 봤던 것 같아요. 메인으로 봤는데 어, 올라간다 하더라도 여기는 좀 유의미한 저항 구간이고 삼십 분 봉에서 한 시간까지 하락 divergence가 같이 걸리는 구간이기 때문에 좀 조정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, 좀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어, 안 찍어주고 바로 내려갔어요. 좀 이례적인 경우긴 합니다. 왜냐면은 지금 보시면은 음, 시간봉으로 보더라도 지금 여기가 지금 음운대도 다 넘겨준 상황이고 지금 돌파밖에 없는 그림이 좀 유력했거든요. 지금 네 시간봉 양호도 전부 다 타준 상황이고, 그래서 한 번은 더 올려줄 법했는데 어제 좀 의도적으로 던진 느낌이 많아요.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던진 게 맞죠. 이제 퍼드도 동시에 유발이 됐죠. 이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에서 부채 청산으로 인해 매도를 계획을 하고 있다, 뭐 이런 기사도 같이 나면서 내려간 것 같아요. 물론 이유는 중요하지 않습니다. 어, 그래서 좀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이건 눌렀다고 보시는 게 맞고, 어, 종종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. 자주 나오는 건 아닌데 좀 어쩔 수 없는 상황이 아니었는가. 어, 그래서 좀 여기서 숏을 보긴 조금 어려웠어요. 한 번 더 올려주면 숏을 잡아야 됐었는데, 어, 일단 저는 삼만에서 롱을 잡아본 상태였는데 좀 익절이 안 나가고 그냥 본절 컷이 나왔습니다. 저희는 뭐 여기서 리플 매수도 같이 들어갔었는데 본절로 끝나는 좀 아쉬운 상황이 연출이 됐어요. 어, 그래서 보통 이런 경우에는 사실 여기서, 여기서 잡은 숏이 아니라면 좀 숏을 들어가긴 어렵지 않았는가 싶은데, 뭐 아니면은 뭐 여기 추세가 이렇게 좀 깨질 때 좀 여기서 추격으로 잡는 게 아니었으면 좀 힘들었을 것 같아요. 근데 너무 순식간에 내려서 아무것도 못했네요. 좀 아쉬운 상황이 연출이 됐고, 어, 좀 이례적인 그림이 나온 것 같다. 일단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지금 저희가 이렇게 리뷰를 해드리고 있죠. 그러니까 이거는 어제 올렸던 거고, 이제 이거, 이거 같은 경우에는 교육방 분들 리뷰를 드리는 건데, 뭐 일단 이렇게 보고 있었죠. 근데 이렇게 조정이 나올 수 있다 보고 있었는데, 조정이 나온다면 이렇게 삼각수렴 혹은 C파 하락이 나올 수 있다라고 브리핑을 해드렸어요. 어, 근데 좀 바로 내려가 버렸고, 좀 이천이십 년 유월 팔일에도 좀 비슷한 예가 있었다. 이때도 이렇게 에이비씨 마감이 되고 저희는 여기서 이제 죽어라 내릴 거라고 분석을 했거든요. 그래서 이 정도에서 숏을 탔었는데 이때 컷이 나간 게 기억이 나요. 그래서 너무 가속으로 올리길래 아 이거 좀 복합으로 움직이겠다, 삼 파동 더 올릴 수 있겠다 했는데 야 이거 안 주고 그냥 바로 죽어라 내려버렸죠. 어, 비슷한 예시인 것 같아요. 어제 무빙이 좀 의도적인 무빙이 아니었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지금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지금 일단은 중요한 건 이제 미래니까 저기 일면 저항 구간이었죠. 그래서 일단은 지금 여기가 어, 일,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겠어요. 뭐 나올 수 있는 게 너무 많긴 한데 일단 에이비씨라고 가정을 한다면 비불규칙 주고 지금 C파 하락이 내려가는 게 아닌가라고 보고 있고, 지금 C파 하락이라면 뭐 이런 식의 그림을 좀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미달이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잡아야 될지 모르겠어요. 여기로 잡는다면 한 번 더 내릴 건데 일단 이렇게 내려준다면 지금 그려드린 것처럼 이제 여기서 또 삼십 분 상승 divergence 같이 걸릴 수 있고 하나의 단기 파동이 마무리됐기 때문에 좀 이렇게 에이비씨 마무리를 보고 반등을 노릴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보고 있고, 어, 지금 여기가 좀 유의미한 구간인 게 지금 보시면은 여기가 돌파가 나와버리면은 좀 많이 위험해져요. 코인 자체가 많이 위험해지는 상황입니다. 어, 잠시만요. 음, 많이 위험해요. 많이 위험해지는 이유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메이저 추세를 건드리는 거기 때문에 지금 여기 깨져버리면 좀 많이 위험할 수 있다. 좀 예쁘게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마지막 생명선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이게 좀 유의미한 추세 저항이기 때문에 내려주면서 무조건 이제 이 라인에선 서포트 받고 divergence confirm 되면서 이게 그냥 에이비씨로 마무리돼서 다시 한번 에이비씨 반등을 주거나 아니면 일, 이, 삼, 사, 오 해서 좀 아예 그냥 새로운 파동을 만들어 버리거나 좀 이런 게 아니라면 좀 위험하다. 여기가 뚫린다면 위험하다. 여기가 뚫린다면 또 정말 많이 내릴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된다면 이십칠 케이까지는 하락을 열어야 되는 상황이 오고, 또 이십칠 케이까지 내리면 또 안 좋은 그림이 보이는 게, 어, 이십칠 케이에서 여기 매물대 구간이기 때문에 반등을 잡아준다 하더라도 이게 또 이런 식으로 그려버리면 여기서 이제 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좀 해솔 패턴도 보이고, 그렇게 된다면 이게 또 이렇게 또 내려갈 거예요. 그럼 또 이제 좀 많이 내려가겠죠. 그렇게 된다면 또 그냥 이렇게 하나가 마무리된 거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이제 좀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 있다. 근데 이 구간이 많이 무서울 거예요. 무서울 거기도 하고 여기서 또 어떤 그림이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머리 안 아프려면 서포트를 좀 받아주는 게 좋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이거는 좀 경험인데 보통 이렇게 좀 의도적으로 내려버리는 무빙을 보인다라는 건 좀 자리를 안 주는 거거든요. 개미들한테. 어, 개미들한테 좀 패닉 셀 좀 공포감도 주고 이렇게 내려버렸다가 그냥 엠파동 주고 바로 올려버리는 경우도 있어요. 이게 좀 상승장의 묘미기도 한데, 그래서 아예 탑승 자리를 안 주는 거죠. 기회, 기회조차를. 어, 요런 걸 만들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어느 정도 손익비 구간에 들어간다면 어, 로스 컷을 짧게 잡고 좀 어느 정도 try를 해보는 방향으로 가는 게 좀 좋지 않을까, 일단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일단 그렇게 보고 있고, 어, 지금 좀 내려갔으면 좋겠네요. 일단 저는 여기서 에이비씨 마무리된 거 보고 또 숏을 타는 상황인데, 어, 이게 에이비씨가 될지 수렴 주고 바로 내릴지 모르겠는데 일단 바로 수렴 주고 내리는 그림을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내리면 여기서 서포트 받는 걸 보고 다시 한번 롱을 좀 try를 해볼 예정입니다. 근데 여기 한 번에 뚫릴 수도 있어요. 뚫린다면 롱을 안 잡을 거고, 여기서 좀 squeezing이 나는 게 보이면 좀 한 저비율 롱을 좀 try를 해볼 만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어요. 일단은 이렇게 보고 있는데, 음, 뭐 이더리움도 마찬가지로 이더리움이 조금 더 깔끔하긴 해요. 비트보다. 그냥 이더는 이렇게 좀 impulse 하나 마무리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에이비, 씨 파동하고 마무리되는 걸로. 근데 이게 지금 뭐 파동 분석으로 가면은 끝도 없이 가능한 자리예요. 왜냐면은 이게 오삼오 에이비씨로 카운팅이 되기 때문에 뭐 요렇게 하나의 오파동을 볼 수도 있는 상황이죠. 그렇다면 이게 정말 끝도 없는 카운팅이 나와요. 어, 일 파가 나왔고 이 파가 주고 삼 다시 일 파, 삼 다시 이 파, 삼 다시 삼의 일, 삼 다시 삼 다시 일 파, 이, 삼, 사, 오 뭐 이런 식으로 끝도 없이 카운팅이 됩니다. 그래서 일, 이, 삼, 사, 오 뭐 이런 것도 가능하고, 뭐 이게 아니라면 뭐 또 이런 것도 가능하겠죠. 뭐 이렇게 좀 어떤 리딩 패턴을 만들고 또 이렇게 내려가는 그림도 가능하고, 그래서 이거는 조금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, 좀 더 지켜보는 방향으로 가져가고, 일단 저희가 집중할 수 있는 부분은 이제 이팔오공공 이쪽 라인을 서포트를 해줄 수 있냐, 좀 여기에 집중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매물대도 있기 때문에 좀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단기 반등 패턴을 보고 반등이 나온다라고 가정을 할 시에 이게 가속으로 올리는 게 아니라면 결국엔 또 추가적인 하방을 열어줘야 되기 때문에 또 어느 정도 쇼자리를, 쇼자리를 찾아보면 되지 않을까, 일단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
어, 일단 핵심적인 부분은 다 말씀드린 것 같고, 일단 이 정도 스케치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, 뭐 여기 이렇게 이거 교육방 분들한테 오픈되는 부분인데, 어, 제가 어제 방송을 오픈으로 찍어버려가지고 어느 정도 대응하시라고 그냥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이렇게 보통 분석을 해드리고, 그리고 그날 매매한 거 이렇게 다시 한번 리뷰도 해보면서 어, 여기 요렇게 됐다, 요렇게 좀 잘못됐다, 잘 됐다, 요런 거 공부 차원에서 좀 보시면서 이제 다음 시나리오 확장해 나가면서 어, 교육방안 앞으로 이렇게 운영이 될 예정이고, 그리고 이제 저희 좀 다들 적응을 하시면은 같이 이렇게 방송도 자주 하면서, 어, 방송은 근데 오픈이 좀 안 될 것 같아요. 이게 아무래도 좀 형평성 문제도 있고 뭐 그런 것 때문에 오픈이 자주 될지는 모르겠는데, 어, 일단 틈틈이 카톡방에서 질문 주시면 이렇게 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